자, 저는 어, 일부 사회를 맡은 우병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출판기념회는 여러분이 보시듯이 제사 집 엄마의 강 조선형 시인의 작품집이 있고요. 또 이비아 시인의 처녀시집 문득 생각하니, 이런 경우는 우리 그 골프에서는 머리 올린다고 그러죠. 이영균 시인이 이번에 동화를 새로 쓰시게 되는데 푸른 강변 마을의 느티나무, 어, 작가는 어, 아파서 못 옵니다. 강수니 시인의 제삼 집, 벌써 삼 집입니다. 피는 꽃은 연습하지 않는다. 자, 이 네 분의 에, 출판 기념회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요, 우리 저 탄천문인협회 회장이시고 또, 어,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조선형 박사님을 어, 소개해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코로나십구 전염으로부터 우리 일상이 아, 전 국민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에 우리, 우리 탄천문학 작가들이 꾸준히 창작에 정진을 해왔습니다. 오늘 출판기념회를 통해서 발표되는 우리의 창작물이 우리 시민들, 저희들 여기 이제 저와 이순, 강, 아, 이비아 시인님은 우리 성남시의 창작 지원금을 받아서 이번에 창작을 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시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만큼 충분히 더불어 함께, 아, 이러한 창작의 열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또 그 시민들과 더불어서 이렇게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게 하자는 것이 시의, 아, 소관사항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에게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힘내며 살아가자는 그런 메시지로 이렇게 코로나가 이렇게 창궐해서 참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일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시국에 있어서도 우리가 변함없이 창작의 열을 올리면서 우리 작가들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향기로운 출판기념장에 초대받은 초청자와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민들이 함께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그 회장의 소감과 소견입니다. 여러분들 모쪼록 오늘 오신 자리에서 기쁘고 즐거운 자리를 함께 나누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요, 우리 그 귀한 분 두 분 모셔서, 어, 축사와 격려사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참 오래 산 거는 아닌데 살다 살다 좀 별일을 다 겪고 있습니다. 육이오 사변 때 겪었던 그 배고픔보다 더 짙은 이런 그, 어, 어, 고독을 아마 지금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글을 써서 발표한다는 거, 이런 암울한 시대에, 어, 모든 사람의 그, 어, 위로가 되겠기에, 어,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여기 뭐 조선형 시인, 이비아 시인, 이영균 시인, 강수니 시인 이렇게 좋은 작품집을 내주시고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영원 고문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냥 요 네 분들에 대한 특징만 제가 곁들여서 말씀드리는 걸로 격려사에 대신할까 합니다. 예, 이영균 씨의 푸른 강변 마을의 느티나무. 그냥 그 표제에서 느끼는 것이 다른 곳을 바라지 않아도 되는 그런 유토피아적인 아름다운 그런 마을이 아닐까. 그런 데서 자라는 그런 어린이들에게 꿈을 주는 그러한 글들이 많이 들어있을 거다라고 기대를 하고 이, 에, 이 책이 많은 어린이들에게 읽혔으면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조선형 우리 회장님의 네 번째 시집. <clears throat> 저는 그냥 엄마라는 말만 들으면 울컥울컥 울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하지 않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 존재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는 거기 때문에 오늘 가시다가 꼭 읽어보시고 그리고 주무세요. 그 다음에 이제 강, 강수니 시인님, 저는 많이 들었는데 잠깐 그 시집 표제시를 읽어보니까 표제시 제목처럼 피는 꽃은 연습하지 않습니다. 꽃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사는 것을 연습하면서 살지 않거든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에, 잠깐 그 시에서 느낌이 우리 인생도 역시 피는 꽃은 연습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대한 그 시들이 담겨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비아 시인님도 역시 꿈이 크시고 아름답습니다.
꿈이 파랑새가 되시는 꿈인 것 같아요. 이 표제시에 그게 들어있습니다. 예, 조, 좋은 꿈 많이 꾸시고요. 이 파랑새처럼 아름다운 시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특히 겸손한 마음으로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시를 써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종합적으로 말씀드려서 새로운 이 작품집을 내신 네 분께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더 많은 좋은 글들 쓰시, 쓰시기를 기원하면서 건강하시라고 우리 다 함께 박수 한번 크게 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비아 시인부터 어 이제 자신의 예, 출, 출간에 대한 면을 좀 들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잠깐만. 예.
안녕하세요. 음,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저, 잘 아시지만 첫눈, 첫사랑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설레는데 어, 좀 부담스럽기도 해요. 앞으로 또 정말 또 이렇게 이 집, 삼 집까지 제가 또 좋은 시를 또 써나갈 수 있을지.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여러 훌륭하신 선생님들 뵈니까 용기가 나고요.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삼 집을 내신 강수니 시인께서
안녕하세요. 어, 어, 저희 그 시집을 이렇게 발매까지 <laughs> 해주시니 너무 감사하고요. 어, 어머니 옛날 말씀처럼 애는 어, 낳을수록 겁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점점 쓸수록 겁이 나고 조심스럽고 두렵습니다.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정말 어, 많이 공부를 해서 어, 낳을 때마다 좀 두렵지 않는 숭풍숭풍 잘 낳는 시인 되자고 지금 <laughs> 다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집까지 나가신 조선형 시인이신데 길게 하시지 말고 짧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엄마의 강, 제가 사실 누구에게나 엄마는 우주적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누구에게나 엄마가 없을 수는 없잖아요. 또 여기 뭐 여성분들은 당연히 또 엄마가 계셨던 분이지만은 저에게는 소중했던 분이고 여러분들에게도 또 소중했었던 어머니가 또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주제는, 이 책의 주제는 전부 다 어머니입니다. 이 장차는 제가 이 엄마의 강을 소설로 쓰고자 하는 그런 기억을, 그런 마음을 꼭 갖고 있었던 차에 이것을 서사시로 먼저 읽었습니다. 그 시작을 이 제사집 엄마의 강을 통해서 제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낸 시집이라는 것을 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 부 출판 축하입니다. 에, 출판 축하 기타 연주로서는 에, 박이현 시인께서 노래 한 분 해주시겠습니다. 노래 한 분 해주시겠습니다.
이 생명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하리. 이 목숨 다 바쳐서 영원히 사랑하리. 나는 말하지 내 곁에 서요. 없는 행복이란 있잖아요. 없는 행복이란 있을
축하 시 낭송이 있겠습니다.
그 이형숙 시인님이 첫 문득 생각하니라는 시집을 내시면서 시낭송 프로그램을 또 기획하는데 이형숙 시인님이 저한테 문득, 문득, 아, 저의 영시가 하나 거기 딱 들어가 있는데 저한테 영시를 낭송해 주십시오 라고 제안을 하신 거예요. 저도 무조건 yes했습니다. 그래서 Saying Good-bye, 이형숙. Now it's time to say goodbye to you. Now I must go and take a long rest. You who have been my life, my will to live, who have been the reason my heart alive, who are now like a king crying in the wilderness. My baby, who made my eyes sore and tear. Now I have to go, my uh, wooden like heart. Now I must go to him, whom I believe in all my life. Under the shelter of whose wing, now I wish to take a long rest. There are the prayers for my soul, and there are the angels with white wings. So you do not have to worry about me. Oh, my darling, my darling daughter, no matter what regret and longing brush on you, do not let your tears grow again and again. Now it's midwinter, it's true. But the spring is not far away. When the warm breezes bring the flowers and flowers. And when the spring comes again, I too will softly come to the woods. If the warm breeze touch you, if the birds gladly greet you, if the bright colors of the angelica flutter at you, then it will be me that's walking with you.
I already long for the happy day, promising the new our meeting. Now I must say goodbye to you, my poor guardianship.
마금숙 시인의 조선형 시인의 작품 어머니와 나무, 또 이 작품.
어머니와 나무. 어머니는 우리를 낳고 우린 또 우리 아이를 낳고 나무는 가지를 치고 가지는 또 잔가지를 치네. 세월은 가고 어머니는 늙어 마침내 치매를 앓고 나무도 커가며 이따금 폭풍을 견뎌야 하네. 언젠가는 엄마는 죽어 그 자식들에게 해마다 추모된다지만 나무는 성장하여 벌목되고 나면 장작에 옮기는 곧 잊혀지고 마. 오늘 엄마의 정신은 오락가락 또 날 성가시게 하지만 엄마가 잊혀진 장작처럼 될까 걱정하며 등굽은 나무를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만 맺히네. 뼈에 강수니. 한숨 한 올 새지 않게 다져둔 어머니의 지붕. 포크레인이 걷어내자 겹겹의 어둠을 열고 대들보 척추와 갈비뼈 석가래가 나란히 누워있다. 빌려 쓴 것들을 모두 돌려주고 땅속에 들었어도 미련뼈 몇 점이 이승의 흔적을 삭히고 있다. 의식값 아깝다고 빈 채로 살았던 어금니 자리, 피난 때 골절됐던 정강이뼈 여전히 어긋나 있다. 저 다리로 저승 그 먼 곳을 아직도 걸어가고 있을까. 심장이 녹은 자리, 흙빛이 유독 검다. 죽어서도 자식 걱정 까맣게 애태운 흔적이다. 반쯤 흙이 된 어머니의 손을 움켜잡고 작별 인사를 하는데 염주알 같은 손뼈들이 내 손안에서 달그락거린다. 뼈의 지도대로 한지 한 장에 차곡차곡 접히는 저승. 팔남매의 걸음으로 살다간 그녀가 또 한 나무의 걸음이 되기 위해 뼛가루로 수목장 가는 길이다. 처음 흙집에 들던 날 차지게 울어주던 그때 그 곡비 앞산까지 따라오며 뻐꾸뻐꾸 울어주고 있다.
축하 케이크를 어, 절단하는 시간입니다. 자, 커팅을 하겠습니다. 자, 손 올리면서 한, 하나, 둘, 셋! 아유, 아프네. 예, 커팅. 자, 세 분이 손 같이 대고, 자, 찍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예, 일 집, 이 집, 삼 집, 사 집, 오 집, 육 집, 칠 집, 팔 집, 구 집, 십 집.
아이고, 어디까지 세려고요.
예, 자유시를 낭송하시겠다고 어, 나서시는 분이 한 분이 손을 들었습니다.
회장님이신데요. 회장님 시 제일 짧은 시. 넝쿨 장미. 학생들이 일제히 손을 든다. 어느 놈을 골라야 하나. 이 시를 읽으면서 회장님 심성을 봤습니다. 저는 어머니, 어머니의 강, 그러니까 어머니, 그 어머니가 어떤 분이셨는지 이 시에서 다 보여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저 뭐 이형숙 선생님 이제 이거를 출판하면서 봤는데 이 시가 제일 눈에, 눈에 들어왔습니다. 파도소리. 바다가 울부짖었다. 무용을 터뜨리듯 천둥치듯 헐거하며 밤이 새도록 통곡했다. 처연히 부서지는 소리. 밤을 지새우고 아침에 다가본 바닷가. 밤사이 생겨난 생체계들이 보았던 모래밭에 널브러졌다. 아직 잠들지 못한 파도, 웬만해선 울지 않는 바다가 오늘은 어깨에 들썩이며 울고 있다. 울고 싶었을 땐 울어야 한다. 생애 몇 번은 울어도 울어도 달래지지 않는 파도 같은 슬픔이 있다. 이 시를 읽으면서 삶이 정말 이런 것 같아요. 삶이 정말 이렇게 슬플 때가 항상 있는데 정말 슬플 땐 바닷가에 가서 정말 엉엉 울어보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강수니 선생님 시를 쭉 읽어보니까 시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중에서 제일 제 눈에, 제 눈을 사로잡았던 시 한 편 읽겠습니다. 건널목. 물길도 흐르다 되돌려고픈 곳엔 소가 있듯이 길에도 마디가 있다. 너를 잊었냐고 말하지 마라. 나무도 오르다가 멈췄다 멈췄던 자리마다 살다가 잊은 듯 살다가 마디가 보이는 곳에 너에게로 건너갈 것이다. 뭐 이렇게 막 길지도 않은데 인생을 다 담은 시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낭송이 몇 편 있었지만 이 작품들이 내일 아침까지 기억나는 한 줄만 있다면, 또 그도 아니라면 단 한 단어만 있다면 그 시는 성공했다고 어, 제 스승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And I can't stop loving you. So I made up my mind to live.